예, 예, 제주교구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위원회 예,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주교 제주교구는 이천십팔 년 제주 사삼 칠십 주년 특별위원회를 통해 제주 사삼의 전국화와 제주 사삼의 정신과 가치를 재정립하여 신자들과 지역사회에 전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제주 사삼 칠십 주년 특별위원회는 명동성당에서 제주 사삼을 주제로 심포지엄을 개최하였으며 프란치스코 교황님으로부터 제주 사삼 희생자들을 위한 위로 메시지를 받는 큰 기쁨도 누렸습니다. 그리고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 사회주교위원회 명의로 제주 사삼 성명서를 발표할 수 있었고, 한국 천주교의 심장부인 명동성당에서 제주 사삼 칠십 주년 추념미사를 봉헌하는 감동적인 순간들을 맛보았습니다. 오월에는 사삼 평화공원에서 성모의 밤을, 그리고 시월에는 북초등학교와 관덕정 일대에서 묵주기도의 밤을 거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한 해 동안의 모든 성과들과 자료들을 모아서 제주 사삼의 개요를 담은 포스터와 함께 전국에 있는 칠 개 신학교와 천칠백여 본당에 보내서 제주 사삼의 진실을 널리 알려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일련의 과정을 통해 제주 사삼 특별위원회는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삼일운동 기념식에서 시작된 제주 사삼의 정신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민족 자결주의에 입각한 비폭력 평화운동으로서 전국에서 들불처럼 타올랐던 삼일 만세운동의 정신은 면면이 이어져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제주 북초등학교 일대에 모여든 제주도민 삼만 명의 가슴 속에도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제로부터 해방은 되었지만 온전한 자주권을 회복하지 못한 채 다시 미군정 체제하에 놓이게 된 조국의 현실 속에서 제주도민들은 다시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의 정신으로 하나된 조국의 해방과 완전한 독립을 꿈꾸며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다시 떨쳐 일어섰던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을 잔악하게 탄압했던 일제의 경찰들이 다시 미군정의 경찰이 되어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제주시 북초등학교에 모여든 이들을 탄압하였고, 이 과정에서 육 명의 시민이 경찰의 총에 맞아 사망한 사건이 제주 사삼의 시작이었습니다.
미군정에 의해 다시 살아난 친일파의 잔재들이 민족의 완전한 독립과 자립을 요구하였던 이들을 빨갱이라는 굴레에 가두고 잔혹하게 학살했던 비극이 바로 제주 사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제주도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한국전쟁에서도 빨갱이라는 굴레로 수많은 사람들이 억울한 죽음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에도 자신들이 구축해놓은 기득권과 정권에 반대되는 이들을 손쉽게 빨갱이라는 굴레에 가두어 잔혹하게 탄압해온 역사의 부당한 오류는 아직도 지속되고 있으며 이것이 우리 사회를 분열시키고 민족의 통일을 막고 있는 거대한 장벽입니다. 따라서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보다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제주도민들의 가슴속에 타올랐던 삼일 만세운동의 정신을 새롭게 찾아내고 부각시킬 때 제주 사삼의 참된 정명을 찾을 수 있으며 제주 사삼으로부터 무고한 이들에게 들쓰여진 빨갱이라는 굴레를 벗겨낼 때 비로소 제주도민들 간의 상처 아픔을 치유하고 화해와 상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으며 더 나아가 남북으로 분열된 조국의 통일과 민족의 온전한 독립을 이룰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인식에서 천주교 제주교구에서는 제주 사삼 칠십 주년 특별위원회 활동을 일단락 지으면서 새롭게 제주교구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위원회를 발족합니다. 이번에 발족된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위원회는 에, 교구장님이신 강주교님의 제안과 사제평의 결의를 통해 이제 올 한 해 삼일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새롭게 정립하고 제주 출신 삼일운동 애국지사들의 삶을 재조명하면서 삼일운동의 정신을 새롭게 발견하여 지역사회와 나눔으로써 삼일운동의 정신과 제주사삼의 정신이 지금 여기를 사는 제주인들의 마음속에 다시 뜨겁게 타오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양한 방식의 활동을 전개하고자 합니다. 하나, 오월 말에 뮤지컬 최정숙을 공연하고자 합니다. 제주 지역사회의 여성 선각자로서 삼일운동에 앞장섰던 최정숙 교육감님의 삶을 생동감 있게 그린 뮤지컬 최정숙을 제작하여 공연함으로써 격변의 시대를 살아야 했던 인물을 통해서 삼일운동의 정신이 제주도민들의 가슴에 새겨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서울과 다른 도시들에도 공연되어 제주인 최정숙을 전국으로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뮤지컬 제작에 도움을 주신 문화체육관광부와 제주특별자치도 문화정책과에 이 자리를 빌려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하나, 삼일, 삼월 일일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기념미사를 중앙주교좌 성당에서 거행하고자 합니다. 이 미사에서, 이 미사 안에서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으로 희생되신 분들의 영혼을 위로하고 삼일 만세운동이 지닌 비폭력 평화운동의 정신을 기념하며 오늘을 사는 우리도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참 행복의 전달자로 거듭날 수 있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 삼월 일일 제주 지역의 타조행위들과 연대하여 특별히 제주가 갖는 삼일 정신의 의미를 새롭게 밝히고 삼일 정신을 오늘의 제주에 되살리는 삼일 선언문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하나, 이천십구 년 구월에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하고자 합니다. 심포지엄을 통해 삼일운동 당시의 천주교의 모습을 솔직하게 성찰하며 또한 동시에 삼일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제주지역 출신 강평국, 최정숙, 고섭 및 그리고 제주에 와 있었던 외국 선교사님, 선교사들의 외국 활동들을 새롭게 재조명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주 사삼으로 이어졌던 삼일운동의 정신을 되새겨 지금 여기 제주에 다시 되살리는 길을 찾아갈 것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의 민족의 꿈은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제주민들의 꿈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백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 지금 여기 남북 통일의 여정을 보면서 우리는 아직도 삼일 만세운동의 꿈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의 혁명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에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래서 끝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주교 제주교구는 삼일운동 기념위원회를 발족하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삼일 만세운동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에, 지역과 지역 사이에, 세대와 세대 사이에, 부자와 가난한 이들 사이에, 여성과 남성 사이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가 실현되고 평화가 이룩되는 날을 바라며 비폭력 평화운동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삼일 천주교 제주교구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위원회.